그 계엄이 일어날 거라는 건 11월 9일 날이고요. 안산 모임에서 11월 9일 날 조만간 계엄이 있을 거니 이게 공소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거든요.
네.
계엄이 있을 거니 준비해라. 이걸 최초의 노상원이 문상호한테 지시한 겁니다. 11월
11월 9일에.
롯데리아에서요?
예.
아.
거기서 최초로 공소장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그때 이제 최초고 그때부터 이제 준비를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11월 17일 날 음식점에서 이제 또 만났을 때는 구체적인 이제 선관위와 관련된 지시를 하죠.
아.
거기서 이제 좀 재밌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때 이제 방정환이도 참석을 하는데 방정환 국방부 차장이 참석을 하는데 방정환이가 백팩 한 개하고 크로스팩 한 개를 백을 가져옵니다.
네.
노상원이 준 거다고 해서.
그게 뭐예요?
그 뭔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조사해야 될 부분인데.
아, 그건 몰라요. 오씨, 무섭네.
예, 그게 뭐가 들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제 자금을 줬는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
근데 이제 문상호가 아 이거는 돌려줘라, 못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어마어마한 건가 보네.
예.